우리 이거 언제까지 이러고 있는 거야? 티모야! 우린 뭐 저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저는 갑니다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안 되나봐. 쉽지 않네 이게. 옛날에 이제 롤 잘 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해도 그냥 잘 됐는데 언제부턴지 갑자기 안 되더라고. 한 스물다섯부터 보통 이 커브가 오는데 그렇게 돼도 잘하는 사람들 보면 대단하죠. 옛날에 뭐 임바, 도파, 칸, 데프트, 페이커 진짜 대단한 겁니다. 이거는. 파카요? 이거는 절대 bottom한테 핑을 찍어서 안 돼. 그냥 우리 팀 bottom도 모르게 갱을 가서
퍼스트 블러드.
우리 bottom한테 가고 있으면 핑 찍으면 그냥 티를 내요. 우리 헤카림 온대 하고 티를 내. 그 순간 그냥 갱은 끝나는 거야. 네. 럼블은 뭐 계속 공원이냐? 응? 이럴 때 생각이 드는 거죠. 우리 팀 서폿이 바드였으면 어땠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팀 top이 제이스였으면 어땠을까? 우리 팀 소라, 서폿이 소라카인데? 여기 리신 들어오려고 와드 딱 깔았어요. 와드 위에 침묵을 깔았으면 어땠을까? 여러가지 그런 아쉬움들이. 침묵 깔아도 강타 써지는데 무슨 소림? 아니 나 강타 안 써진다고는 안 했어 나는. 어땠을까? 응? 내가 그때 널 잡았더라면. 와. 아 이거지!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이거 소라카가 야, 아, 어떻게 한 끗 차이로 이게 나이팅게일 마더 테레사가 될 수 있었는데 그냥 샹년이 돼버리는 거냐 이게. top은 또 뭐야? 아 아쉬워. 아 그럼 얘도 좋아. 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뭐해? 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, 그냥 한타 하죠. 제이스 어차피 뭐 안 오는데. 럼블 아까 궁 썼잖아. 르블랑 왜 집 갔어? 아니 그냥 케넨 뒤졌으니까 제이스 뭐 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뭐 걸어봤는데, 아유 뭐 됐습니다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 설마 강등이냐? 한 번 더 해보자. 해보고 이론상 안 되면은 그때 그냥 접자. 아직 뭐 이론상 가능한 구간이 아닌가. 야! 어 이게 끌려. 야, 이 뭐야 뭐야 뭐야. 어... 아... 아니 근데 저 스킨이 사거리가 좀 긴 것 같습니다. 나만 그래?
적을
어? 위로 굴렀는데.
포탑을
아 근데 나 에, 솔직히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남이 물감옥 맞는 거 한 번도 못 봤네 나. 솔직히 이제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, 아니 근데 내가 또 후반에 잘해.
있습니다.
지금 좀 이렇게 해도 결국에 후반에 잘하기 때문에 괜찮아요. 이거 뭐냐? 루시안 장화가 저, 저게 저게 뭐냐 저게? 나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? 얘는 삼 킬 오 대시 오히려 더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정도면 뭐 캐리 하겠는데. 그만 던져보세요. 야 이거 이거 어씨. 아, 블리츠 저런 거 그냥 때려 죽여야 되는데. 응? 아, 뭐야 이거. 이제 알았다. 아, 뭐 이걸 끌리냐 또. 나... 아, 미치겠네. 응? 캐리 각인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냥 진짜 내가 딜을 한번 잘해보자. 우리 팀을 고깃덩어리라 생각하고 나 혼자 이제 살아가지고 딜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. 맞아? 이게 바로 돈절레 베인이다. 어? 뭘 한 건지는 도대체 모르겠지만 잘한 것 같거든요. 이게 베인이지. 이러면 이제 애들이 베인 때문에 이긴 줄 알아 진짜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어. 나 이제 원딜 한 번만 더 가볼까? 아, 나 원딜 안 되나? 나는? 한 번만 더 가보자. 한 번만 더 가보고 진짜 아니다 싶으면 그만 가겠습니다.
퍼스트 블러드.
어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선생님 인스타는 삭제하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렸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 이리.
더블 킬.
아니 저 그 솔직히 말해서 라인전은 좀 못해요. 근데 약간 한타 잘하는 스타일? 자만 서포트 구해서 잘 케어 받으면 나중에 판검사 할 수 있는, 초반에 좀 구질구질한 그 부분만 내조 잘 해주면 나중에 판검사가 된다니까요. 그냥 부장검사 베인이야. 합격하면 버릴 거잖아. 아유 그거는 이제 그때 봐서 또 더 크게 되려면은, 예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가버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좋았습니다. 판만 딱 깔아주면은 한타는 잘한다. 아, 좀 힘들 때 저기 뭐 월세 내주고 문제집도 좀 사주고 인강도 결제해주고 도시락도 싸오고 그러면 다 나중에 이 큰 사람이 돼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그걸 못해줘. 이 플래티넘 서포터들은, 플래티넘 정글들은 그걸 못해줘. 아, 끔찍하다. 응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레전드 아니냐? 응? 아니 뭐 하는 거야 얘들아.
미쳐날
막 이상한 그런 행동을 해가지고.
아군이
아씨, 이거 아무 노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자 가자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왜 안 와 넘어고는. 에이씨, 뭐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엠즈리얼은 진짜 답이 없다. 방금 뭐 한 거냐?
적이
거의 스트리트 출신인데요 저 정도면. 사람들이 뭐고 뭐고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. 나 엠지드였는데. 아, 뭐야 뭐야. 카리마, 어, 궁만 써봐 일단. 궁! 그래.
당했습니다.
한중이긴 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천천히 해, 천천히.
적이
아, 이게 아니 벨코즈가 너무 건방져. 우리 그, 그 뭐야 노머고와 깡통 이거는 뭔지를 모르겠는데 벨코즈 뭐 미드보다 더 센데 이게. 씨발 그냥 서포트 하랬더니 어? 미드에서 벨코즈 할 그런 용기는 없고 bottom 가가지고 그냥 저런 걸로 재미를 보는 거예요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해? 야, 이즈궁 진짜 잘 들어가긴 했는데 빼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, 잘, 잘, 잘 빼. 그래. 아, 어, 좋았습니다. 미드 밀면서. 아, 근데 노머고 각성 한 것 같은데? 방금 한타 보니까 살면서만 할 거 했어요. 얘만 이제 하나 해주면 되는데 하나 해줄 만한 또 그게 많아, 캐릭터가. 어, 이득이지. 그래, 좋았습니다. 도튜가 이게 약간 좀 약간 가을 스타일이네. 가자 가자 가자. 이게 자씨 뭐 안 되냐? 이게 뭐야 이거 아무뭐. 아, 근데 이게 팀에 깨우친 자가, 응? 이게 이즈리얼이 깨우치니까 내가 멍청해졌어요. 응? 아, 잘한다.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재미가 있습니다. 재미가. 응? 막 어? 슈퍼 미니 오니까 막 당황스럽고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피가 없으니까 지금 애매하지? 바론도 막아야 돼. 응? 좀 있으면 뭐 용도 막아야 돼. 미드 막아야 돼. 정신없지? 싱드는 이렇게 그냥 그 뭐 분탕만 치는 거예요. 그냥 가가지고 뭐 내가 뭘 하겠다 이게 아니라 싱드는 좀 악질이야. 옛날부터 싱드 좀 또라이들이 해야 잘했어요. 이거는 떼고 그냥 그거 할까? 아, 이거 이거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 고생한다 진아. 응? 진 좀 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내가 진짜 진짜 잘 맞아 죽은 것 같아. 내가 진은 총알이 네 개밖에 없는데 싱드가 총알 네 개 맞고 죽을 생각을 안 한다. 어지럽거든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좋았다. 이 이거 사실? <laughs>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어? 아, 이랬는데 단판 막 십오 서렌 치면 어떡하냐 진짜. 어? 아, 힘드네. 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강등됐네. 씨발. 아니, 안 되나봐. 쉽지 않네 이게. 그냥 말하겠습니다. 이거 일 패만 그냥 더 하면은 그냥 안 할란다. 물리적으로 안 돼. 여기서 단 일 패라도 허용할 수 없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이런 거 좋아, 이런 거 좋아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 뭐야. 야, 더블유라도 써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뭐 뭘, 뭘 스키샬 레전드야. 뽀삐 맞췄는데. 억까 씹새들 죽어 죽어. 억까 씹새들.
흔들리지 말아요.
흔들리지 마라. 말만 하지 말고 뭐 좀 해봐. 어?
온디.
씨발, 이 뭐, 뭐하냐 카르마야.
집중하세요.
아, 왜 바로 두 대 안 치고 천천히 쳐.
집중하세요.
하, 진짜. 응? 쉴드 왜 안 줘?
평화가 함께하시길.
<laughs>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.
아니, 나서스님 지원 사격은 고맙지만 님이 그러면은 이게 안 좋아 여론이. 그냥 가만히 있자. 아, 씨발, 같이 묶였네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같이 묶여서 욕먹는다니까. 아.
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. 그래서
예.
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.
뭐야 뭐야 뭐야. 어어어어 어, 어.
내가 지름길을 알아.
와, 여기 벽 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이거 이거 벽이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카르마 어디 갔어? 카르마.
함께하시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야! 그냥 너넨 이길 자격이 없다. 이게 줄 수가 없음. 져라! 내려가라! 다시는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. 사실상 뭐 이번 판으로 그냥 은퇴다. 은퇴 경기 치고 너무 아쉽지만 그동안 즐거웠으니 여기까지다. 리그 오브 레전드. 아, 벌써 또 뭐 십이월이 다가오는 요새 뭐 클럽 문 연다면서요. 이제 클럽도 문 열었겠다. 이게 또 평소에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닐 때 클럽 가면은 약간 그냥 제정신 아닌 죽순이들만 가득한 그런 느낌인데, 날 쌀쌀해지는 약 십이월 크리스마스 뭐 십이월 삼십일일 이제 가면은 죽순이들 비율보다는 약간 이제 그냥 약간 어? 날씨도 춥고 외로움 느끼는 그런 일반인 그냥 뭐 약간 뭐 대학생 스, 그런 스틸 그런 분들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럼 딱 그 이제 십이월에 이제 가면은 확실히 이제 그게 좋다. 예. 저도 이제 들은 겁니다. 제가 이제 아는 게 아니라 책에서 봤어요. 그러니까 아무튼 물은 십이월에 가장 좋다. 날씨 춥고 마음 좀 외로워지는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가지고 평소엔 가면 그냥 술 얻어먹으려는 그냥 예? 죽순이 비치들만 그냥 예? <laughs> 그 이제 십이월 막 이렇게 크리스마스 전후로 이렇게 가면 이제 진짜 좀 순수한 진짜 이제 예? 킹반인들 막 이런 예. <laughs> 예. 아, 장난입니다. 네. 아무래도 그런 이제 비중이 좀 그렇지 않나. 책에서 봤어요. 네. 책에서 본 거 그대로 말하는 거니까 오해는 말아주세요. 네.